바람이 불어오는데 장사가 좋난데 아홉 시까지만 하래. 문 닫으란 소리. 가뜩이나 장사 안 되는데 여기 청산가리를 먹여. 니들이 장사할 거냐 아니면 그냥 내비둬. 어, 시작을 아주 좋은 노래로, 밝은 노래로 시작했어. 음, 천둥까지 치고 지랄이냐? 비도 오고. 근데 나라에서는 아홉 시까지만 장사하래. 그냥 뭐 오늘 문 닫으란 소리지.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이렇게 사 단계로 장사가 안 되는데 내가 왜 가게를 계속 꾸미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서. 내가 배달을 시켜 먹잖아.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배달을 시켜 먹는단 말이야. 그리고 배달이 지금 포화 상태야. 너나 나나 다 배달을 하고 있어. 반대로 말하면은 그 절반은 진짜 배달의 배자도 모르면서 배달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음식 툭 던져놓고 그냥 가고 인사도 안 하고. 배민 것들이 그래. 보면 벨 띵동 누르고 대면 안 하니까, 대면하지 말라니까 그런 경우도 있어. 원래 대면하면 안 되잖아. 그냥 앞에다 두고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적어도 있잖아. 말 못하면. 나 같으면은 거기다 스티커로 써놓겠다. 대면을 할 수 없어서 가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문구 얼마나 좋아. 근데 요즘 배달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냥 음식 막 던져놔. 그리고 음식에 씨발 정성이 없어. 정성이. 짜장면을 안 비벼도 된다고. 라이더들이 씨발 위로 꼭 오른쪽으로 꺾고 좌로 꺾고 오른쪽으로 꺾고 드리프트 하니까 올 때 다 비벼져 있어. <laughs> 짬짜면이냐? 짬짜면이요? 어쨌든 내가 이런 시국에 오프라인을 내가 이 가게를 꾸미니까 사람들이 미쳤다 그래. 야, 지금 배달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 왜 가게를 꾸미고 지랄이야 임마 이런단 말이야. 근데 나는 좀 반대로 생각해. 가게를 이쁘게 꾸밀수록 이 가게가 나의 얼굴이 된다 생각하거든. 이 정작 봐봐. 배달하는 사람들이 지금 가게 규모를 줄이고 주방만 만들어 놓고서 사업자 내고 거기서 지지보고 배달한다니까? 어, 전화기 한 대여섯 개 갖다 놓고서. 뭐 홀이 없어. 이런 사람들은. 홀을 안 받아. 배달만 해도 지금 배부르거든. 그런데 앞으로 배달은 포화가 될 거고 이제 코로나는 끝나면 다시 오프라인으로 사람들이 나올 거야. 근데 배달이 정말 맛있어. 근데 야, 우리 이제 오, 오래간만에 가서 먹어볼까? 갔는데 홀이 없어. 그리고 있는데 존내 지저분해. 야, 여태까지 여기서 시켜 먹었던 거야 우리가?
헐 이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얼굴만큼이나 가게를 꾸밀 필요가 있다는 거야. 지금은 알아주지 않아도 언젠가는 손님들이 알아주겠지 하면서. 그리고 지금은 거의 칠할이 배달에 몸담고 있어. 기존에 오프라인 하던 사람들까지 전부 다 배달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무모한 거야. 밥그릇 뺏는 거 아니야? 밥그릇. 배달, 원래 배달하는 사람들 밥그릇까지 침범한 거야. 이러니까 경쟁률이 심해지는 거지. 야, 너 만 오천 원 팔던 거 만 삼천 원에 팔잖아. 그럼 나 만 이천 원? 그럼 야 그래? 난 만 천 원. 만 원. 그래 배째 씨. 나는 그냥 원 플러스 원으로 가. 이래야 되는 거지. 이러면 누구만 좋아? 배민만 좋아. 배민만. 라이더들만 좋단 말이야. 얘네들 배달 빨리 하면은 그냥 응? 건수 올릴수록 돈 버는 거잖아. 뭐 한 천만 원 번대, 천만 원. 그러니까 짬짜면 돼서 오는 거야 배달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다가 섞어서 오는 거야. 그 이제 전화한다. 아니 이게 다 왜 짜장면이 섞여 있어요 사장님 이러면 주인이 그런다. 아 불편하실까봐 섞어 드시라고 미리 섞었나봐요. 개소리잖아. 이런 거는 새겨듣지 마. 개소리야. 어쨌든 앞으로 기회는 한 번 와. 그 한 번. 사람들이 이제 배달에 물렸단 말이야. 질렸어, 질렸어. 그리고 코로나 끝나면은 이제 오프라인으로 밀려 나올 거야. 이제 몇 달만 있으면 이 차까지 백신 다 맞는단 말이야. 아니 미국 봐봐. 메이저리그 막 봐봐. 바글바글해. 마스크 안 쓰고 막 사람들 잔뜩 있어. 인간은 코로나를 극복하게 돼 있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오프라인, 즉 가게를 이쁘게 꾸며놔야 된다는 소리야. 그랬을 때 단골들이 왔, 오 오래간만에 왔죠 하고 딱 들어왔는데 가게가 더 화려하게 꾸며져 있으면 와 역시 역시 이래 되는데, 어 사장님 오래간만에 왔죠 하면서 문 딱 열었는데 홀이 하나도 없었어. 테이블 열 개 있던 게 세 개로 줄고 주방에서 막 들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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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유 어떡하죠 여기 배달로 바꿨는데요 하면은 그 단골들 다 떨어져 나간단 말이야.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적어도 가게 확장은 못할지언정 줄이지는 말란 소리야. 그리고 너무 배달 배달 하는데 난 배, 내가 배달을 시켜 먹거든? 치킨은 정말 맛있어. 프랜차이즈화가 돼갖고 치킨은 진짜 나무랄 데가 없이 다 맛있어. 이거, 이거는 팩트야. 경쟁을 많이 할수록 맛있어지는 건 맞아. 그런데 그 외에 다른 거, 뭐 회나, 나도 회를 하지만 내가 닭새우 먹고 충격 먹었잖아. 솔직히 어디라고는 얘기 안 할게. 연어 두 판, 연어 두 군데 나오고 닭새우 두 군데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이십오 년 주방을 굴러 먹었잖아. 이거는 천사채랑 연어랑 닭새우랑 들러붙은 게 한 이틀 전 아니면 하루 전에 미리 냉장고에다 저장해놨다가 포-, 주문 들어오면 주는 거야. 이거는 몇 시간 지난다고 천사채랑 이렇게 들러붙지가 않아. 뭐 본드니? 들러붙어 있게? 아무튼 배달을 할 거면 확실하게 절대 뭔가, 응? 틀리면 안 된단 말이야. 오늘은 여기서 끝.